다음 순서도에서 인쇄되는 S의 값은, 순서도는 저기 뭐냐, N은 보통 이제 그 첨자, 그 횟수를 나타내는 그 뭐냐, 첨자 AN이나 SN 그 첨자를 나타내는 기호로 쓰이고, S는 합의 의미로 보통 쓰이죠. A는 일반항으로 쓰이고, 자, 쓰는데 중요한 건 이 S 합은 계산하지 말고 더하기 기호로 둔다야, 둔다. 계산하지 말고 더하기 기호로 두면 나중에 우리가 계산을 편리하게 할 수가 있다. 자, 그거 가지고 한번 생각해 보면, 자, 처음에 시작했어. 그래, 처음 저기 기호가 N하고 S 두 가지가 있죠. 최초에는 초기치 0, 0을 주었어. 그런 다음에 여기까지 왔죠. 그 다음에 S를 기존 S에다가 더하기 N의 값을 더하는 건데 N의 값이 0이잖아. 그거를 계산하지 말고 플러스 기호를 해서 이거를 더한다면 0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n이 200이냐고 물어봤어. 현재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서 판단기호 n이 200이냐 이렇게 물어본 거야. 근데 200이 아니잖아. 아니오면 이렇게 빠져나오겠지. 그때 n이 2를 증가시키면, 자, 이쪽 새로운 줄에다가 2를 증가시켰으니까 2가 되겠죠. 그 다음에 s는 기존에 가지고 있는 s에다가 계산하지 말고 더하기 2 이렇게 해주면 되겠지. n을 더한 거니까. 그 다음에 또 판단기호가 와서 n이 200이냐? 아니잖아. 그러면 그 다음에 2를 증가되면 4가 되고 이게 플러스 4 이렇게 될 것이고, 자, 이런 식으로 또 n이 200이냐 물어봤는데 n이 200이 아니니까 계속 이런 식으로 증가되면 나중에 얘가 200이 되겠죠. 그리고 n 더하기 200의 값을 나오면서 이때 n이 200이 됐으니까 이제 그 루프를 빠져나가는 거야. 여기서 끝났으니까 그때 가지고 있는 s 값은 요 더하기 그 값을 모두 합한 거가 되겠지. 그러면 요 값을 이제 인쇄하면 돼. 그럼 s 값은 어떻게 되겠어? 여기 0 필요 없고, 2 더하기 4 더하기 200까지 합을 구하면 되겠다. 그러면 이게 등차 수열의 합이니까 뭐 시그마로 해도 되나? 시그마에서 시그마 2k라고 해서 k가 1부터 어디까지? 100번째 항까지 되겠죠? 이게 2 곱하기 1, 2 곱하기 100, 100번째 항이잖아. 그죠? 그러면 2에 2분의 100, 101 이렇게 돼서 10100, 1100이 되겠네요.